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오늘은 그 쇼바라고 불리는 혀크 업소버를 바꿀 겁니다. 이거는 근데 사실 이렇게 펼쳐놨지만 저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요게 스트럿 어셈블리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앞바퀴 쇼바 같고 이게 뒷바퀴에 들어가는 쇼, 쇼바가 아니고 쇼크 업소버 그리고 나머지는 거기에 조립되는 부속품들이랑 요거는 활대링크 인데 사실 제 차가 지금 6만 5천키로 정도 탔기 때문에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거든요 뭐 이렇게 막 삐걱삐걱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작년에 제가 행사할 때 구독자님이 요게 아반떼 스포츠에 들어가는 스프링인데 요 부품을 주고 가셨었거든요. 본인과는 다른 걸로 바꿔서 이제 안 쓴다고 요렇게 앞에 뒤에 두개 뒤에를 주고 가셨었는데 오늘은 요거를 바꾸는 김에 예방 정비 차원에서 요런 댐퍼 같은 거랑 활대 링크도 전부 다 교체를 할 겁니다. 일단은 차를 띄워가지고 앞바퀴부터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뒤쪽으로 그 플로어 잭을 요거를 한번 더 받쳐 놨었는데 오늘은 요걸로 서스펜션을 올릴 거여 가지고 다른걸로 받쳐 놨습니다 이제 바퀴를 빼고 됐다 이제 여기서 여기 보이는 요게 쇼크업 소본데 아까 보여드렸던 이 바꿀 거라는 스프링이 요거고요. 요거는 통째로 떼 가지고 전부 교체를 할 거고 저기 뒤에 보이는 여기랑 연결된 요게 활대 링크입니다. 요것도빼 가지고 교체를 할 거예요. 저거를 뜯는 방법은 일단 먼저 요 커버를 떼야 됩니다. 요 플라스틱 커버를 떼면은 휴발을 고정하고 있는 너트가 3개가 있는데 그거를 풀기 전에 먼저 이 밑에서 요런 큰볼트뭐선 고정하고 있는 거, 요런 거 풀고 그 너트를 풀면 요걸 아래로 이렇게쏙 뽑을 수가 있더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겠죠? <laughs> 일단은 요거 커버를 뜯으려면 와이퍼를 빼야 되니까 는 요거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뜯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는 요게 쇼크 업서번데 여기 이 너트 세 개를 풀면은 요거를 아래로 뺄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풀기 전에 먼저 이 아래쪽에 하체 부품들 고정하고 있는 볼트들부터 풀고서 그다음에 한번 빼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혹시 모르니까 <목소리> 이게 왜안 빠지지? 이거 3단으로 놓고 했는데도 이게 지금 안 풀립니다. 이런 거는 처음이야. 이 임팩으로 못 푸는 게 지금까지 없었는데. 잠깐만, 반대쪽을 해볼까? 제가 지금 풀고 있던 게 볼트고, 반대쪽에는 19mm 너트가 있는데, 반대쪽을 한번 해보자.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이제. 된다, 된다 된다 오 다행이다 <laughs> 아 이게 이쪽 볼트가 지금 이게 이게 볼트가 아까 임팩으로 좀 세게 했더니 여기가 저번에 그 휠러트처럼 이렇게 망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솔직히 조금 시겁했는데 무사히 풀려서 다행이다 이제 요 상태로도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이제 나머지도 풀고. <목소리> में पंच 이제 밑에 연결된 부품들은 전부 다 빠진 상태고 이제 위쪽에서 너트 세개 풀은 다음에 요거를 아래쪽으로 쏙 뽑으면 됩니다. 오. 뺐어, 뺐어, 뺐어. 오, 아이고 아이고. 좋아, 이제 이 쇼바 이게 이름이 명칭이 스트럿 어셈블링가 그렇더라고요. 이 쇼크업 소버 자체는 뗐고 이제 활대 링크를 마저 떼야 되는데 방금은 저 스트럿 어셈블리랑 고정되고 있는 위에 쪽만 이렇게 빼놓은 상태고 저 아래쪽에 있는 여기 뒤에 보면 여기도 너트가 있는데 요걸 풀어서 이 활대 링크 자체를 또 빼야 됩니다. 여기 사이즈가. 이렇게 자세 이렇게 오는게 맞나? 어? 저게야 <laughs> 저기 안쪽에 저 <저거> 이렇게 해저렇게 <laughs> 전기 테이프가하나이 올라가 있어요. 게 해서, 이렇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이렇 말고도 몇 개가 더있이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공간이 아무리 생각해도 공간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이따가 잠글 때도 그러면 이렇게 잠궈야 된다는 얘긴데, 이게 지금 이 뒤에 있는 볼트를 풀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플렉시블이 지금 완전히 이렇게 꺾일 정도의 각도로 풀어야 되는 건데, 이따가 그러면 조일 때도 이렇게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러면은 제대로 힘도 못줄 그런 자세인데, 지금 잠깐만 정비지 침사를 좀 찾아봐야 되겠다. 뭔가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응? 호호 이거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는데요 이 액정이 깨졌어 이 보이나 지금? 여기 끝에가 이렇게 깨졌는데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쭈르륵 르 금이 가 있어요 액정에 이래서 터치가 안 됐던 건가? 뭘 어떻게 풀라고 나와 있는 건 없는데 어, 뭐 이렇게 막 특별히 더 좋은 방법이 있는 거 같지는 않고 어떻게든 한번더 풀어 볼게요 <목소리> 하셨만 아무리 그래도 이게 이렇게 안 빠질 수가 있을까? 아니 이게 유튜브 보니까는 요게 반대쪽만 돌리면 잘안 돌아간다고 여기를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물리고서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 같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요 반대편이 17mm인데 요 17mm는 아예 들어가지도 않고 18mm나 19mm는 남고 그렇, 그렇습니다. 어? 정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지금 요게 임팩을 쓰고 싶어도 이게 이렇게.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못 쓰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요 커버를 떼버리면 되지 않을까? 피라우스 커버를 떼버리고, 그러면 왼쪽으로 임팩을 넣어서 이렇게 왠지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자. 요거를 떼버리고 안 돼. 이게 어떻게 낑낑잡봐도 각도가 이게 안 맞아요. <laughs> 임팩 렌치랑 저 너트랑 아니 유튜브에서는 그냥 이렇게 생긴 이런 라쳇으로도 그냥 슉슉슉 돌리던데 이게 고착이 된 건가? 전사액을 뿌리고. 이거봐, 어. <laughs> 이거봐. 이거 드디어 뺐습니다. 아무리 돌려도 저런 수공구로는 빠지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볼 조인트라는 거를 여기 이렇게 휘어지는 거거든요. 요거 연결해서 풀었어요, 임팩으로. 자, 어쨌든 이제 활대링크랑 쇼바를 전부 다 뺐는데, 요 활대링크는 신품으로 그대로 다시 껴주면 되지만, 요거는 분해를 해서 스프링이랑 다른 부속품들을 전부 다 바꿔야 됩니다. 근데 요게 이 스프링이 지금 요렇게 압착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캡 안쪽에 보면 너트가 있는데 요거를 풀고 위에 마운트를 빼면은 이 스프링을 뺄 수가 있지만 지금 요렇게 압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풀어버리면 음, 굉장히 재미 없어지는 <laughs> 얼굴이 없어질 수도 있는 그런 대참 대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스프링을 이렇게 튀어나가지 못하게 압착을 시킨 상태에서 위에 너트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갖고 제가 저 스프링을 압착시킬 수 있는 도구도 사놨어요. 이거를 어떻게 쓸 거냐면은 여기 보면 끝에가 요 2분의 1인치 라쳇에 이렇게 딱 맞게. 응. 이렇게 딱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돌리면 여기가 이렇게 압축이 되는 그런 방식인데 요거 두 개를 스프링에다가 걸고 다 이렇게 양쪽에다가 걸어놓고 요거를 이 양쪽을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압착을 시켜가지고 스프링을 이렇게 누를 거예요. 자 한쪽씩. 요. 오, 오. 이제 이렇게 스프링을 눌러 놓 가지고 쇼 바랑 스프링이랑 헐떡헐떡 거립니다. 이제는 요거를 빼도 돼요 이제부터가 제일 위험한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헬멧을 쓰고 <laughs> 헬멧을 요렇게 쓰고 보안경까지 쓰고 오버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요게 스프링이 일단 날라가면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 이런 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카센터에서는 요렇게 좀 허술한 장비 말고 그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이렇게 돌리는 뭐 아무튼 전문 장비가 있더라고요 원래는 그런 걸로 하는 작업이라서 요거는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좀 위험해요. 자, 그러면 요거 너트를 빼고 스프링 장력까지 한번 풀어 볼게요. 네. 가자. 얍. 뭐야? 이 너트가 헛도는데? 이, 여기가 이 너트가 요것만 요렇게 빠져야 되는데 요요 여기 요, 같이 돌고 있나봐요. 계속 헛돕니다음 아, 이게 같이 돌아간다. 이봉 같은 게 요걸 돌리면 이쇠 부분이 같이 돌아갑니다. 흠. 그렇다면 요걸로 이렇게 물려놓고 야 좋아 다시 한번 됐다 오. 짜자잔 이렇게 너트가 빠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운트를 떼고 오. 오, 좋아 쇼파도 빼고 그럼 만 불안하니까 다시 꽂고 또 번갈아가면서 한 번씩 풀어줄 겁니다 장력을 없앨 거예요 자 아, 힘들어. <laughs> 아, 겁나 힘드네 이거. 오! 어쨌든 무사히 뺐습니다. 오. 이봐. 근데 보통 요 스프링은 교체하는 일이 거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런이 쇼바 같은 것들은 교체를 하는데 이 스프링은 교체를 하는 일이 없다고는 하지만 저는 스포츠 걸로 바꿀 거기 때문에. 이게 오, 아. 요게 방금 떼는 거고 이게 스포츠 건데 요 꼬랑지가 하나가 더 있다. 이 순정이 이 스포츠가 이게 더 낮아요. 오, 그러면 이거 끼면 약간 그 다운 스프링 효과가 나겠다. 이더 이쁘겠는데? 아무튼 이 스프링은 이 스포츠 결로 껴주면 되고 이 쇼바도 아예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를 할 건데 어떤 것들이 바뀌냐면 일단 먼저 응? 이것은 조금 오른쪽 건가 보다. 오클날뻔했다어 이거구만. 기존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이제 복원되는 반발력이 동시에 눌렀다가 복원되는 속도를 보면. 큰 차이가 없는데? <laughs> 어 굉장히, 굉장히 정상적인데 이거? 다시 한번 엽! 오히려 옛날 게 복원이 더 빨라 <laughs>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새거 맞지? 바꾸지 말까? 새 거니까 더 좋겠지 뭐 <laughs> 아무튼 쇼겁쇼뭐 이거 새 걸로 바꿀 거고 이게 베어링인데 이 마운트에 보면은 옆. 여기 달린 요게 베어링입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 요거는 신품으로 바꿔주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샀고, 요거는 그 위에 달리는 마운트 엔진룸 커버 뜯고서 너트 풀었던 그 부분인데 요것도 새걸로 샀습니다. 이게 오래되면은 여기서 찌그덕찌그덕 같은 잡소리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새걸로 조립해가지고 이렇게. 새걸로 껴줄거예요 커버랑 꼭다리 같은 거는 그냥 재사용하고 이제 여기다가 스포츠 스프링을 끼고서 다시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건 뭐지? 부시 스테빌 부시 아 이거 부품들 주문할 때그 부품 대리점에 계시는 구독자님이 주문을 받고 요것도 바꾸면 좋다고 요거를 추가를 해 주셨는데 요게 스테빌라이저 파 부시 부싱이라고 그, 그 스테빌라이저 파 중간에 들어가는 고무 쪽이 안쪽에 요게 스테빌라이저 바 같은데, 여기 중간에 있는 저 고부 부싱 저 부품입니다. 저기 양쪽에 볼트 너든가 저거를 풀어가지고 저걸 중간에 바꾸는 거래요. 뭔가 공간이 되게 힘나지 않게 생겼는데, <laughs> 일단은 요거. 휴가부터 마저 조립을 하고, 그러고 저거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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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전부 다 조립을 했습니다. 몇 시야 지금? 아시 9시... 반. <laughs> 아니 저는 이 시간쯤 되면다 완성이 될줄 알았거든요. 내 짝을 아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 아, 이거 안 꼈다. 이렇우고 이게 이안 껴지지? 원래 거에는 이렇게 쏙 껴지거든요? 완전히 딱 맞게 껴지는데, 요새 마운트에는 안 껴져. <laughs> 이게 딱안 맞아. 요것도 새 부품으로 알아봐야 될것 같아요. 요건 부품 사서 나중에 끼워보고, 일단 조립을. 조립하기 전에 요거 먼저 바꿔야 되겠다. 이 부싱이라는 거. 아니, 그나저나, 오늘은, 원래 제 오늘 계획이 4짝을 전부 다 하는 거였는데, 안 되겠어. <laughs> 요거 한짝 하는데 9시 반이 되었는데, 저 뒤에까지 하면은, 오늘의 목표는 저저 주소석까지 다 완성을 시키는 걸로 일단은 저 부싱이 저기 저게 찾아보니까 교체하는 거는 되게 쉽더라고요. 저 링크를 통과하고 있는 가운데 요 부분이 부싱이고 이 양옆에 볼트를 풀면 이 브라켓이라는 게 빠지는데 요 브라켓을 빼고 안쪽에 있는 요거 부싱만 교체를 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저걸 풀고 원래 거 빼고 다시 이렇게 끼워 주기만 하면 끝나는 작업인데 문제는 저게 되게 위치가 심상치 않아요 유튜버에 나와 있는 차들은 저렇게 협소하지 않았는데 저게 굉장히 어 이것도 이것조차도 커가지고 사이즈가 안 들어가 요 밑에 로어암 요런 거를 떼야지 뗄수 있을 거 같아 요거를 저렇게 틈새로 찔러 넣는다고 해도 이거를 돌릴 수가 없어요 <laughs> 돌릴만한 공간이 안 나와. 그나마 돌릴 수 있는 건요 정도일 것 같은데 이거는 아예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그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빠른 포기가 답인 것 같아. 제가 지금 방법을 잘못 알고 있는 거일 수도 있지만은 이게 고장난 것도 아니고 예방정비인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활대링크부터 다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Appointed or chosen for this here time. I don't want what you got, I only want what's mine. Yeah. This right here is for you that crossed the line. All up in the club screaming dips, mighty, mighty fine. Walking up to me, trying to cop a bill whisper in my ear, talking about your million dollars. Nah, nah it's Cap, you got a million baby mamas. And Jazzy walked away cause she ain't even about the drama. Don't ever in your life try to put your hands on me. I know hood niggas in the trap. That'll split you like a kid. Cat can show up till you wake-like who did that. I have them throw you over the escalators and brought Junction uh, for your sick escapades How do you fix your crusty ass lips to say That a black woman ain't beautiful Now what all that dirt built around your thick ass cuticle get a damn about who's box you keep listening When you don't even have one pot to piss in Now son, you don't even have one Who said that? Everybody I don't even wanna be petty But y'all know I'm a tourist, right? Y'all don't bring the bull out, so Time for me to calm down now I did one 아, 어, 장난이네, 이거. <laughs> 네짝 중에 하나 했는데, 지금, 11시에요. <laughs> 11, 11시가 되었어. 일단은 여기 바퀴 끼우고, 야, 지금 11, 11시간 동안 한 짝을 하고 있는 게 조금 경이롭긴 하지만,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는 반대쪽은 좀 빨리 할수 있지 않을까요? 저쪽도 해야 되니까는. 후다후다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빨리 감기 할게요. 오, 잠깐만. 와, 대박. 이게. <웃음> 이게. <웃음> 어, 하자고. 아, 이게 저기, 운전석에 아까 그 바꿨던 거, 원래 달려있던 쇼바인데, 요거를 안 옮긴 것 같아요. 지금 조수석 거로 옮기다가 보니까, 원래 거에 요런 고무가 달려있길래, 혹시나 해서 운전석 거 기존 것도 봤더니. <laughs> 아, 잠깐만. 운전석도 다시 뜯어야 됩니다. <laughs> 이게 없으면 안될것 같이 생겼어. 오, 저기 또 뜯을 생각하니까, 진짜 막막하다. <laughs> 아, 괜찮아. 난할수 있다. 한번 해봤으니까. 금방 할수 있을 거야. 차근차근 조도석부터. No no 오, 오, 잘했어 <laughs> 아, 다 했다. 한 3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이제 제 차는 양쪽 다아반 아반데 스포츠 스프링이 들어갔습니다. 잠깐만. 까먹고 있었다. <laughs> 아니지 여기 또 해야 되지? <laughs> 아 잠시 잊고 있었네. 이게 역시 이런 자가 정비 뭐 이런 게 되게 재밌긴 하거든요. 혼자서 뭔가 내 차를 이렇게 뚝딱뚝딱 하는 게 되게 재밌는데 이런 경우에 굉장히 <laughs> 아 이게 이래서 사람이 카센터를 가는 것이다. 지금 이제 메모리 카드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가 요거 다시 다빼 가지고 그 지금까지 했던 거한번더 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짠, <laughs> 다 뜯었습니다. 이제 고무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고, 됐다, 이렇게 꼈어요. 이제 또 <laughs> 다시 조립해가지고 올게요. 다 했습니다. 중간에 뭐 많은 문제들이 있었는데 잘 해결했어요. <laughs> 공구들도 전부 다 정리해가지고 다 넣어놨고, 주변에 막 이렇게 널브러져 있던 것들 다 치워놨습니다. 이제 차를 내려가지고 이게 정상적으로 굴러가는지. 테스트를 한번해 볼게요 근데 뭔가 차고가 더 낮아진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는데? 뭐 바꾸기 전을 수치로 재 놓은 거는 없지만은 육안으로 봤을 때 평소보다 뭐 이렇게 더 낮아졌다는 느낌은 없어요 잠깐만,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기분 탓인가 뭔가 더안 좋아진 것 같아. <laughs> 뭐 아직 뭐 이렇게 고속으로 달린 거는 아니지만은 저속에서 일단 이렇게 핸들링을 했을 때는 복원되는 돌아오는 그게 좀 약간 한 박자 느린 느낌? 자동차가 회전을 할때 전에는 이렇게 핸들을 돌리면 바로바로 바로 반응을 해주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핸들을 돌리면 한 박자 늦게 이렇게 따라오는 느낌이에요. 설명이 잘안 된다 <laughs> 아무튼 뭔가 되게 지금 이상합니다 이게 혹시 다른 서스펜션은 전부 다노말인데 스프링만 스포츠를 조금 낮은 거를 껴서 그런 건 아니겠지? 다시 빼야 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제가 조만간 다시 저거 리어까지 스포츠로 바꾼 다음에 그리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결국에 오늘은 지금 작업 시작한 지 12시간이 넘었는데 앞바퀴 두개 바꾸고 끝났어요 <laughs> 여러분 혹시 이런 거 직접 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카센터를 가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봬요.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고정하는 너트 하나가 저기 요틈 사이로 빠졌어. 그래 고이게 만 조립하면 끝나는데오오오 오이 오, 오. 오, 찾았다. 어이 <laughs> 다입니다.